오늘 31일 라이엇 게임즈가 리그 오브 레전드의 165번째 챔피언 브라이어를 공개했습니다. 신규 챔피언 브라이어는 새로운 메커니즘 광분이 특징입니다. 스스로를 도발해 광분 상태에 빠질 경우 이동과 타겟팅 등 기본적인 조작이 불가능해지는 대신 더욱 날렵한 움직임과 향상된 능력이 부여되며 가장 근접한 챔피언을 추격합니다. 이는 롤에서는 처음 등장하는 메커니즘으로 유저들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억눌린 허기를 지닌 브라이어는 평소 자신의 굶주림을 통제하다가 적을 만나며 봉인을 풀고 전투를 펼치는데요. 광분 상태로 오가는 브라이어는 적을 출혈, 둔화, 공포, 기절 상태에 빠지게 하는 다양한 스킬을 사용합니다. 브라이어의 스킬을 살펴보면 패시브 스킬은 적에게 출혈을 입히고 스스로 체력을 회복하는 기본 지속 효과 진홍빛 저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본 체력 재생 능력이 없는 만큼 자신의 잃은 체력에 비례해 회복량이 늘어나고 출혈 상태인 적을 처치하면 남은 출혈 피해만큼 추가로 체력을 회복합니다. Q스킬 짜릿한 돌격은 대상에게 달려들어 피해를 입히며 방어력을 낮추고 기절 상태로 만듭니다. W스킬 핏빛 광분 식욕 폭발은 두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해당 스킬을 처음 시전하면 브라이어가 앞으로 돌진하며 가장 근접한 적 챔피언을 우선순위를 공격하는 핏빛 광분 상태로 변합니다. 핏빛 광분 상태의 브라이어는 공격속도, 이동속도, 데미지가 증가하지만 제어할 수 없게 됩니다. 식욕 폭발을 사용하면 브라이어의 다음 기본 공격이 강화되고 입힌 피해에 비례해 체력을 회복합니다. E 스킬 오싹한 비명은 핏빛 광분 상태를 해제하는 스킬로 브라이어가 정신을 집중해 적에게 둔화 효과를 주는 비명을 지릅니다. 완전히 충전된 상태의 오싹한 비명은 적을 밀어내고 벽에 부딪힐 경우 적을 기절시킵니다. 궁극기 불가항력적 죽음은 브라이어가 핏덩어리를 걷어차 적중한 첫 번째 적을 먹잇감으로 지정하고 표식이 붙은 적에게 즉시 날아가 공포에 빠뜨립니다. 돌진한 브라이어는 초광분 상태에 진입해 먹잇감 중 한 명의 적을 처치하기 전까지 방어력, 마법 저항력, 생명력 흡수 및 이동속도를 추가로 얻습니다. 싸울수록 강해지는 브라이어는 교전형 챔피언으로 활약할 전망입니다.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등이 강화된 상태로 적 챔피언을 추격하는 핏빛 광분을 활용해 상대를 잡아내고 적을 공격하거나 처치하며 더 많은 체력을 회복하는 기본 지속 효과인 진홍빛 저주를 통해 끈질긴 전투도 가능합니다. 다만 핏빛 광분 상태에서 제어가 불가능한 만큼 플레이어는 교전 중에 자신의 판단하에 핏빛 광분 상태가 됐다가 이를 해제해 팀의 움직임에 맞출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추격 스킬과 군중 제어기를 활용해 교전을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확정적으로 적을 기절시킬 수 있는 Q스킬 짜릿한 돌격부터 표식이 붙은 적에게 달려들어 주변 챔피언을 공포에 빠지게 하는 궁극기 불가항력적 죽음 등은 다른 챔피언들이 가진 군중 제어기와의 연계를 통해 변수 창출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브라이어는 오늘 8월 30일 목요일부터 롤 테스트 서버를 통해 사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서버에는 9월 14일 금요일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이포커스 고정현 기자입니다.